가장 위기의 순간에 에이스 투수를 아낀 결정이 뼈아프게 다가왔다. 한화는 팔 일 서울 잠실야구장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신한 솔뱅 KBO리그 정규시즌 원정 경기에서 두산 베어스와 연장 십일 회 접전을 벌인 끝에 오 육으로 아쉽게 패했다. 이로 인해 한화는 이 연패에 빠지며 시즌 사 승 십 패로 가장 먼저 두 자릿수 패배를 기록하게 됐다. 반면 두산은 이 연승을 이어가며 칠 승 칠 패로 승률 오 할을 달성했다. 이날 한화는 선발 문동주가 사 이닝 동안 오 피안타, 일 홈런, 볼넷 없이 삼진 다섯 개를 잡고 사 실점, 삼 자책을 기록하며 일찍 무너졌고 그 결과 경기 운영에 어려움을 겪었다. 하지만 노시환의 선제 스리런으로 만든 리드를 바탕으로 팔 회 초 김태연과 이진영의 연속 안타로 무사 일, 삼 루 찬스를 만들었고 최재훈이 좌익수 희생플라이로 일 타점을 올리며 가까스로 경기를 뒤집었다. 최근 한화는 kbo 리그 열 개 구단 중 유일하게 팀 타율이 일 할대에 머무르며 타선이 침체에 빠져 있었다. 이날도 한 번부터 세 번까지가 팀 전체 안타 열두 개 중 절반이 넘는 일곱 개를 합작했고 연장전에서 불리한 한화로선 이 점수를 지키는 것이 절실했다. 하지만 초반부터 쉽지 않았다. 팔 회 말 구원 등판한 박상원이 선두 양의지에게 좌중간 이 루타를 허용했다. 이어 빠른 발의 박지훈이 대주자로 투입됐고 양석환의 땅볼 때 박지훈이 삼 루로 향하며 일 사 삼 루 위기를 맞았다. 누가 봐도 승부처인 장면? 이 순간 한화 벤치는 한승혁을 등판시켰다. 한승혁은 시즌 여섯 경기에서 승 없이 일 홀드 이 패, 평균 자책 칠 점 이공을 기록 중인 우완 불펜 투수였다. 반면 불펜에는 최고 시속 백오십팔 킬로미터의 빠른 공과 탈삼진 능력을 자랑하며 일곱 경기 무실점 행진을 이어온 마무리 김서현이 있었다. 그러나 한화 벤치는 구 회를 지킬 투수가 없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였다. 김서현 못지않은 강속구를 가진 신예 정우주도 있었다. 그러나 정우주는 아직까지 접전 상황에서의 경험이 부족했기에 그를 기용하지 않은 것은 타당한 결정이었다. 그 다음으로 빠른 공과 구위를 갖춘 한승혁이 한화 벤치의 선택을 받았지만 그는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다. 한승혁은 강승호를 상대로 초구 헛스윙을 유도했으나 이후 연속볼로 인해 이 비 투 에스가 되었다. 다섯 번째로 던진 바깥쪽 낮은 슬라이더를 포수 최재훈이 놓치면서 한화는 오 오 동점을 허용하게 됐다. 이후 김재환과 박계범을 각각 이 구 만에 잡아냈지만 결국 한 점을 지키지 못한 점이 아쉬웠다. 구 회에 벌어진 유사한 상황은 앞선 선택을 계속 떠오르게 했다. 구 회에도 마운드에 오른 한승혁은 첫 타자 김인태에게 볼넷을 내주고 결국 김서현으로 교체됐다.
조수행의 희생번트와 정수빈의 이 루 땅볼로 대주자 오명진이 삼 루까지 진루했고 김서현은 끝내기 위기의 상황에 놓였다. 그러나 김서현은 연속된 슬라이더로 추재현을 이 비 투 에스로 몰아넣고 시속 백오십사 킬로미터의 직구로 헛스윙을 유도해 스트라이크 아웃 낫아웃으로 구 회를 끝냈다. 이날 한화는 타격과 수비 모두에서 집중력 부족이 드러났다. 강승호의 안타 후 이 루 도루로 만들어진 사 회 말 이 사 이 루 찬스가 결정적이었다. 박계범의 안타 때 한화 중견수 에스테반 플로리얼은 타구를 뒤로 흘렸다. 그 사이 이 루 주자 강승호가 무난히 홈에 들어와 삼 삼 동점을 만들었고 타자 주자 박계범도 홈까지 질주했다. 플로리얼이 뒤늦게 공을 주어 홈으로 송구했을 때는 접전 상황이었다. 하지만 포수 최재훈이 플로리얼의 송구를 한 번에 잡지 못한 채 빈 글러브로 박계범을 태그하면서 사 삼 역전을 허용했다. 한화가 안타 수에서 십이 대 십일로 앞서고도 경기를 패한 결정적 이유였다. 일월 리가 시범 경기 때는 이렇지 않았는데 주연상 한승혁까지 한화 필승조 와르르 팀은 사 연패 늪에 빠졌다. 작년 시즌과 올 시범 경기에서 뛰어난 활약을 보여줬던 한화 이글스의 필승조가 정규 시즌에 접어들며 흔들리고 있다. 작년 한화의 몇 안 되는 희망은 필승조였다. 시즌 초반 선발진이 무너지며 야수진까지 수비와 공격 모두에서 약점을 보이는 상황 속에서도 필승조는 자신의 몫을 해냈다. 주연상은 예순다섯 경기에서 팔 승 사 패 이십삼 세이브 이 홀드 평균 자책 이 점 육오로 마무리 투수로서 자리를 굳혔고 한승혁 십구 홀드, 박상원 십육 홀드, 이민우 십 홀드는 각각 두 자릿수 홀드를 기록하며 뒤를 받쳤다. 데뷔 이래 제구 난조에 시달렸던 김서현도 시즌 후반기에만 십 홀드를 쌓으며 필승조의 중요한 축이 됐다. 이들 불펜진의 활약은 시범 경기까지 이어졌다. 기존 자원들의 정우주, 권민규, 박부성 같은 신예가 가세한 한화 필승조는 시범경기 내내 완성도 높은 투구를 선보이며 팬들의 기대를 모았다. 하지만 정규 시즌이 시작되자 상황은 전혀 달랐다. 지난해에 이어 마무리로 기용된 주연상은 세 경기 평균 자책 이십 점 이오라는 충격적인 기록을 남긴 채 퓨처스리그로 내려갔다. 올 시즌 첫 등판이었던 수원 케이티 위즈전에서 주연상은 이 점 앞선 구 회 말 마무리로 나서 선두타자 김상수에게 솔로 홈런을 허용했다. 이어 강백호에게도 안타를 맞았지만 이후 실점 없이 버티며 세이브는 기록했다. 그리고 바로 다음 날 경기에서 주연상은 사 사로 맞선 연장 십일 회 말 일 사 이 루에 등판했다. 첫 타자 천성호에게 초구에 몸에 맞는 공을 허용했고 이어진 배정대에게 끝내기 이 루타를 맞으며 경기가 종료됐다.
전 투수 한승혁이 내보낸 주자의 득점이었기에 자책점은 기록되지 않았다. 앞선 두 경기에서 불안한 모습을 보였던 주현상은 시즌 세 번째 경기였던 이십육 일 엘지 트윈스전에서 육 회 말 구원 등판했다. 이사 주자 없는 비교적 여유 있는 상황에서 올라온 주현상은 등판 직후 안타 세 개와 볼넷 한 개를 내주며 이 실점했고 마지막 타자 오스틴 딘을 뜬공으로 잡은 뒤 다음 이닝에 권민규에게 마운드를 넘겼다. 결국 김경문 감독은 결단을 내렸다. 이십칠 일 경기 전 주현상을 퓨처스리그로 내려보낸 것이다. 마무리 투수 주현상의 공백은 당분간 김서현이 메우게 될 전망이다. 주현상과 함께 지난해 한화 불펜을 책임졌던 한승혁 역시 정규 시즌 세 경기 평균 자책점 십일 점 오칠로 고전 중이다. 시즌 첫 등판이었던 이십이 일 케이티전에서 일 이닝 무실점으로 홀드를 기록했지만 이후 두 경기에서는 잇따라 흔들리며 이 패를 떠안았다. 이십칠 일 엘지전 칠 회 말 이 아웃 십이 루 위기에 올라온 한승혁은 신민재를 내야 땅볼로 처리하며 위기를 넘겼다. 다음 이닝에도 홍창기를 땅볼로, 송찬의를 삼진으로 잡아내며 이 아웃을 만들었다. 하지만 이후 오스틴과 문보경에게 연속 안타를 맞고 오지환에게 스트레이트 볼넷을 허용해 만루 위기를 자초했다. 결국 최근 세 경기 연속 무안타였던 김현수에게 이 타점 적시타를 맞으며 영영의 균형을 깨고 실점했다. 구 회 초 한화 에스테반 플로리얼이 시즌 첫 안타와 타점을 올리며 반격에 나섰지만 거기까지였다. 개막전을 기분 좋게 승리로 시작했던 한화는 필승조의 부진과 타선의 침묵이 겹치며 사 연패에 빠졌다.